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여자들에 비해서 스포츠를 좋아합니다. 저 역시 남자인지라 스포츠를 좋아하고 스포츠 중계를 즐겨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운동 경기에서 가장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역전승으로 승리하는 것이죠. 패색이 짙어가는 경기에서 선수가 불굴의 의지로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서 마침내 승리를 거머쥘 때 승리하는 선수는 물론이고 그를 응원하는 사람들 역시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껏 보았던 경기 중에 그런 역전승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잊을 수 없는 두 번의 역전승 경기가 있었습니다. 지난 1977년 파나마에서 열린 WBA 주니어 페더급 타이틀 매치에서 홍수환 선수는 파나마의 카라스키아 선수에게 1회에 4번을 다운당했습니다. 지옥에서 온 악마라는 별명대로 거침없이 몰아붙여 홍수환 선수를 다운시키는 걸 보면서 게임은 끝났다고 친구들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2회 공이 울리자마자 홍수환 선수가 언제 다운을 당했냐는 듯 상대 선수를 거칠게 몰아붙이더니 2회 역전 KO승을 거두었습니다. 친구 집에서 방송을 보던 우리는 목이 터져라 소리를 지르고 승리를 만끽했습니다. 세계 프로권투 역사상 영원히 기억될 명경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전승은 모든 국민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는 바로 그 경기, 2002년 월드컵 16강전 이태리와의 경기였습니다. 이태리 비에리 선수의 선제골로 패색이 짙어가던 후반 38분경에 설기현 선수의 극적인 동점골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그때 독일에 있으면서 성도들과 교민들과 함께 교회에서 응원을 하고 있었죠. 설마 설마 하고 경기를 보는데 마침내 연장 후반 안정환 선수의 골든골이 나오는 순간 교회가 뒤집어졌습니다. 함께 경기를 보던 모든 사람이 자신이 지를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고함을 질렀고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우리는 성전을 나와 태극기를 흔들며 시내로 뛰쳐나갔습니다. 대한민국을 외치고 박수를 치면서 오 필승 코리아를 부르면서 역시 운동 경기의 백미는 역전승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그 어떤 역전승보다도 짜릿한 역전승이 있습니다. 무려 430년간 지고 살았던 노예로 고통을 당했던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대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들을 괴롭히고 심지어 사나이를 죽이라는 천륜을 저버리는 명령을 내렸던 바로와 애굽은 10가지 재앙으로 초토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이스라엘을 다시 붙잡으려고 쳐들어왔던 애굽의 병거와 군대는 홍해바다에 수장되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들을 그토록 괴롭히던 애굽 군대가 그들 눈앞에서 바닷물에 쓸려가는 것을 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했을까요? 그들은 이처럼 그들을 구원하시고 역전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야훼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야훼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야훼는 나의 힘이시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주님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님을 찬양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힘을 냅시다. 끝까지 주님을 신뢰합시다. 그래서 마침내 주님과 함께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역전시켜 주신 하나님, 저희들의 삶에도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마침내 문제를 넘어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